스윙 연결이 잘 되지 않는 상태에서 드라이버와 같은 긴 채들을 칠수록 뒷땅이나 top ball, 말도 안 되는 샷들이 잘 나올 수 있어요. 우선 힘을 주지 않기 위해서는 클럽을 휘둘러 줄 수 있어야 돼요. 이렇게 휘두른 자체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 찍는 것이 아니라 옆에서 옆으로 팔과 채가 다닌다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렇다면 다운스윙 동작에서 시작 자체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위에서 아래로 내려 찍냐, 그리고 옆에서 옆으로 칠 수 있냐, 이렇게 나뉘게 되는데, 첫 번째로 이 하체 동작을 먼저 왼쪽을 이동을 시켜줘야 돼요. 이렇게 체중이 왼쪽에 있는 상태에서 클럽을 가지고 이렇게 휘둘러 줄 수 있어야 돼요. 최대한 이렇게 하체 동작이 왼쪽으로 이동되면서 발바닥에 지면에 딘다는 느낌이 나면서 시작을 해줘야 되고, 이 과정에서 바로 도는 동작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손을 어드레스로 돌아간 자체로 처음에 연습 동작을 해줘야 됩니다. 자, 이러한 동작이 나올 때 몸을 보게 된다면 백스윙 동작에서 바로 도는 것이 아닌 그대로 손만 왼쪽으로 이동을 시켜주면서 동작을 취해줄 수 있어야 돼요. 이러한 자세로 나오면서 헤드를 가지고 최대한 왼쪽으로 보낸다는 생각으로 동작을 취해줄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이때 힘을 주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확 도는 동작으로 나올 수 있으니 처음에는 왼쪽 다리가 디뎌지면서 이 손을 가지고 왼쪽으로 이동시켜주면서 헤드를 보낸다라고 생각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나서 이 동작이 잘 나오는 경우 하체 동작을 돌리면서 동작을 취해줄 수 있어야 되죠. 이 동작이 나타나지 않고 다운스윙 동작의 시작부터 바로 돌거나 힘을 쓰려고 할 경우 스윙 궤도 자체가 바뀌게 돼요. 즉 위에서 아래로 너무 내려 찍으려고 한다는 동작이 너무나도 잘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다운스윙 동작에서 왼쪽으로 체중을 이동시켜주면서 손을 어드레스로 돌아온 자세가 나온다면 자연스럽게 헤드가 안으로 나오면서 동작을 취하게 되지만, 왼쪽 다리가 딛지 않고 헤드를 왼쪽으로 보내려고 바로 돌면서 헤드를 보낼 경우 똑같이 마찬가지로 왼쪽으로 미리 도는 동작이 나오게 돼요. 이렇게 된다면 손이 이동할 수 있는 이 공간 자체가 없으면서 바로 도는 동작이 나오기 때문에 위에서 아래로 내려 찍는다는 느낌으로 공을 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최대한 다운스윙 동작의 시작은 왼쪽 다리로 왼쪽 발바닥으로 딘다는 느낌이 나면서 움직여 줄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 동작에서 손을 어드레스로 돌아간 자세로 만들면서 헤드를 보내주고, 그리고 나서 하체가 돌아가면서 스윙을 해줘야 돼요.
간단하게 생각하면 긴 채들은 힘을 주거나 다운스윙 때 팔이 이동할 수 있는 공간 자체가 없으면서 동작을 취할 경우 몸에 엄청나게 힘이 들어가면서 자연스럽게 돌게 돼요. 그래서 다운스윙 동작에서는 그대로 왼쪽 다리가 디뎌지면서 팔을 계속 움직일 수 있게 동작을 취해줘야 되고, 이 동작에서부터는 그냥 하체가 돌아가면서 치게 된다면 생각보다 타점 자체가 일관성 있게 정타에 잘 맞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져요. 그래서 오늘 알려드린 이 동작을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